임신 초기 입덧 시기 이후부터는 영양 섭취도 매우 중요합니다. 태아의 성장 발달 및 산모의 건강 유지를 위해서인데요. 그렇다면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? 인터넷 검색만으로는 정확한 정보를 얻기 힘든 예비 엄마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임산부에게 좋은 음식, 출산 후 모유 수유 기간 동안에도 먹으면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출산 전 좋은 음식은? 먼저 엽산제 복용을 추천합니다. 비타민 B군에 속하는 수용성 비타민인데 세포 분열과 성장에 관여하여 기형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단, 과다 복용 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반드시 적정량을 지켜야 합니다. 임산부에게 좋은 음식 빠질 수 없는 것이 단백질 식품입니다. 육류나 생선, 달걀, 콩류 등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모두 양질의 단백질 공급원으로서 임산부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. 다만 기름기가 적은 살코기 위주로 먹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철분 함량이 높은 시금치나 브로콜리, 미역 등 녹색 채소 역시 꾸준히 챙겨 먹으시길 바랍니다. 아울러 우유나 치즈, 요구르트 등 유제품도 하루 2, 3회 정도 간식으로 먹어주면 좋습니다. 아이를 낳고 나면 모든 게 끝이라는 생각은 금물입니다. 산후조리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바로 육아이기 때문입니다. 물론 갓 태어난 아기를 돌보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. 밤낮 없이 울어대는 통에 잠 못 이루는 날이 부지기수죠. 그렇다 보니 체력 소모가 심하고 면역력 저하로 인해 각종 질병에 노출되기 쉽습니다. 따라서 이때만큼은 먹는 것 하나라도 제대로 챙겨 먹어야 하는데요. 그래야 훗날 고생을 덜 하게 된답니다. 우선 단백질 함량이 높은 식품을 추천합니다. 소고기나 닭고기, 달걀, 두부, 콩 등이 대표적입니다. 단, 기름기가 적은 살코기 위주로 먹고 조리 시 기름 사용은 최소화해야 합니다. 다음으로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한 음식을 권하는데요. 현미밥이나 녹황색 채소, 버섯류, 견과류 등이 해당됩니다. 아울러 철분 보충을 위해 시금치나 미역, 다시마 등 해조류를 많이 먹으면 좋습니다.